네, 안녕하세요. Enjoy Coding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간단한 개념의 객체라는 설명을 드렸고, 객체의 속성, property, object, 그 다음에 변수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아주 조금씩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도 할 겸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작성하고 있는 이 world는 이 지금 base plate라는 게 깔려 있죠. 우리가 base plate 위에서 뭔가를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base plate라는 것은 그 구조상 workspace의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base plate라는 객체는 세상의 모든 객체들은 다 특징, 속성 이런 개념들을 갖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 base plate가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을까 이런 내용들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base plate를 우리가 explorer에서 선택을 하면 property 창이 나온 상태에서 보면 material이라는 이러한 속성 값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지금 플라스틱이라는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기본 값, 우리가 소위 말해서 디폴트 값, 처음에 만들어질 때 알아서 자동으로 설정되는 값을 일반적으로 디폴트라고 하는데 그런 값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선택 버튼을 누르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재료죠. 쉽게 말하면 이 base plate를 만드는 재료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뭐 brick서부터 뭐 fabric, 뭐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뭐 grass 원하는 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플라스틱이라는 재질이 선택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 밑에 보면은 transparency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Transparency라는 개념은 투명도, 투명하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base plate가 투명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값인데 지금 현재 0으로 되어 있으니 0이라는 것은 전혀 투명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base plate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밑에가 보이지 않는 불투명 상태인 거죠. 자, 그러면 이 base plate의 값을 만약에 0.5 정도로 우리가 수정을 한다면 밑에가 반 정도가 비쳐 보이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가 이제 하늘에 공중에 지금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 밑에가 이렇게 들여다 보이는 형태가 되죠. 자, 물론 극단적으로 우리가 1로 하면 완전 투명이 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밑에가 다 그대로 보이는 거죠. 지금 이제 그리드가 설정이 돼서 선이 보이는데 우리가 그리드 설정까지를 없애게 되면 정말 완벽한 투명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어떨지 한번 해볼까요? 짜잔. 자, 지금 굉장히 투명한 transparency한 base plate 위에 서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죠. 그래서 뭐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알 수 없겠죠. 진짜 실질적으로 하늘 위에서 뛰어다닌다면 뭐 이런 느낌일 겁니다. 오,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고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고 우와. 자, 이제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transparency라는 값이 그 값을 말하는 거고요. 자, 이제 0으로 다시 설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이죠. 지금 이제 그래서 transparency가 없는데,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스크립트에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값들을 우리가 어떤 객체들의 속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대부분의 속성은 변수, 다시 말하면 변할 수 있는 값이죠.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있어서 변수라는 개념이 매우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들을 변하게 하기 위해서는 변수가 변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base plate에 transparency라는 값을 바꿔보자 라고 해서 한 줄을 써 넣었습니다. 자, 미리 한번 써놨는데 게임, workspace, base plate, transparency. 자, 이제 이렇게 찾아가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하실 때는 이제 게임이라는 가장 큰 객체를 쓰고요. 자, 이제 모든 게 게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점 찍으면 게임 아래에 있는 객체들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workspace가 그 바로 아래에 있는 거죠. 그래서 W 정도로 입력을 하면 workspace가 바로 나옵니다. Workspace를 선택하고요. 다시 한번 점을 누르면 지금 base plate는 workspace의 자식으로 되어 있죠. 바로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base라고 B자를 치면 base plate가 나오고요. 자, base plate를 우리가 선택을 하면은 요 밑에 transparency라는 속성이 보여집니다. 다시 말해서 transparency라는 속성은 base plate의 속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객체의 속성은 객체점 속성 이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rans라고 하니까 tr을 치면 transparency라는 값이 나오고, 자, 이제 우리가 변경을 원하는 그 객체의 속성이 설정이 됐고, 자, 어떤 값을 설정하는 거는 는 equal 값을 넣고 여기에다가 원하는 값을 넣습니다. 여기서 지금 다 일단 0.5, 다 이제 처음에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0.5의 transparency한 값을 갖고 시작하게 이렇게 만든 거죠. 자, 그래서 그 적용이 잘 되는지 실행을 해봅니다.
네, 잘 적용이 돼서 지금 이제 반투명한 정도로 보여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열심히 반투명한 상태에서는 밑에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니까 이렇게 뛰어다닐 수가 있죠. 자, 근데 너무 뛰어가서 저 그 경계를 넘어가게 되면은 떨어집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으아, 으아, 네, 위험할 수 있다. 죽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반투명은 이러한 개념이고요. 자, 이렇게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많은 객체들이 있고 그 많은 객체들의 속성이 있고 그 모든 속성들은 변할 수 있는 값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원하는 값을 우리가 변경을 시키면은 게임을 다양한 방법으로 바꿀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다시 transparency를 1로 바꿔주면 원래의 상태로 됩니다. 자, 지금처럼 어떤 값들을 이렇게 일일이 입력을 하게 되면은 뭐 그대로 적용이 되긴 하지만 매우 불편하죠. 그래서 번거로우니 이거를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든 객체들의 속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Roblox에는 뭐 굉장히 다양한 속성들이 있으니 이것들을 잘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도록 계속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